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저는 시방자 천안에서 우리 선교대회를 지난주에 하고 이번 주는 선교사님들만 또 모여갖고 대회를 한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참석하러 가게 되겠습니다. 어제 주일날은 오전에는 천안의 좋은 교회 오기정 목사님 계시는 섬기시는 좋은 교회에서 1부, 2부 참 진짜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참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주일 오후에는 노예 선교대회를 천안교회에서 가졌습니다. 참 하루하루가 은혜스럽고 복되네요. 귀한 선교사님들을 이렇게 직접 뵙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형제가 형제의 얼굴을 밝게 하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서로 믿음이 강해지는 거죠. 오늘 꿀송이보약큐티 2025년 6월 17일 화요일 오늘의 읽을 말씀은 시편 76편에서 80편입니다. 시편 78편은 역사 속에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노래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교훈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는 지혜시입니다. 특히 시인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역사적 사실에 대한 회고에서 그치지 않고 일종의 역사 철학을 제공함으로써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마땅히 가져야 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편 78편은 상당히 깊이가 있는 시죠. 내용별로 구분해 보면 1절부터 8절까지는 이 역사를 전승하는 목적이고 9절부터 16절까지는 은혜를 망각했던 죄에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17절부터 31절까지는 하나님을 시험했던 죄들, 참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시험한 죄들, 32절에서 39절에는 거짓으로 회개했던 죄들, 40절에서 53절 감사치 않은 죄들, 54절에서 64절 우상숭배의 죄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65절에서 72절이 그 모든 죄들을 나열한 다음에 하나님의 회복의 은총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78편을 통하여 시인은 하나님의 분명한 개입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현저한 불순종을 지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는 여전히 계속되면서 철저한 하나님의 경륜에 의해서 인간들의 역사가 나아감을 밝혀줍니다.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 교훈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시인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부른 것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교훈을 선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교훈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던 것이며 알았던 것일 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조상들이 전해 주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시편 78편을 읽으면서 기독교 교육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저희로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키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신 구원의 능력과 기사가 그렇게 많고 놀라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범죄하여 지존자를 배반했다 하고 시인은 고발합니다. 그들은 근본적으로 불신앙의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하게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평하기를 계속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거역하여 범죄하는 일을 반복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한테도 그러시죠. 우리가 맨날 넘어지고 자빠지고 허물이 많고 참 인간 냄새가 나고 그런데도 하나님이 다 죄를 그 자리에서 심판해 본다면 우리는 진작 죽어버렸을 겁니다. 세상에 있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고 오래 참으시죠.
만일 즉각 심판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다 전멸하고 말았을 겁니다. 시인은 이것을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다 이렇게 진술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열조와 맺으신 언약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토록 긍휼을 베풀어 주셨지만 그들은 감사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께 패역하고 하나님께 거듭거듭 불평하며 교만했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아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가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 가장 핵심되는 것이 뭐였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만들지 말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것 아니었습니까? 예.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에 분노하사 그들을 미워하시고 실로의 장막에서 떠나시고 대적의 손에 붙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야곱의 12아들을 중심으로 한 12지파로 형성되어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 중에 지도적 위치는 유다 지파가 감당했습니다. 다윗 왕으로부터 시작된 유다 지파의 두드러진 역할은 가시적으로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한 유다 왕국의 멸망 때까지 계속됩니다. 영적으로는 그 유다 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지금도 주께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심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편 78편을 통해서 과거의 역사가 주는 교훈을 되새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이 고귀한 신앙을 잘 후손에게 물려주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제일 귀한 부러운 신앙의 가정은요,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예. 그게 얼마나, 그러니까 그만큼 부모가 어린 피덩이 때부터 애를 믿음으로 키우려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신앙의 훈련을 시키고 말씀으로 이끌고 그렇게 믿음을 전수하기 위해서 힘쓴 그런 가정의 자녀들이 그래도 교회 생활 잘하고 주님 가까이 하고 살지, 어지간히 그렇게 해도 하도 시대가 악하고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가면 이제 타락하게 되고 이게 신앙에서 이제 이탈하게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민족사처럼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면전으로 치달으려고 지금 서로 계속 폭격하고 티격태격 싸우고 있습니다. 네가 한 대 때렸냐? 그럼 나도 한 대 때리자. 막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이 당연히 이스라엘 편을 들지요. 그러면 아랍의 또 나라들은 또 이란의 편을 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세계 3차 대전으로 번질 수 있는 위험성이 다분한 겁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사는 이강근 선교사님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한국 교민들 다 요르단으로 대피하고 있대요. 버스에 타갖고. 이스라엘 전역이 지금 가폭 비상이 걸려갖고 이스라엘 어느 지역도 지금 안전한 지역이 없어서 서로 언제 미사일이 날라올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공군기는 자유자재로 이란의 상공을 지금 드나들면서 폭격을 감행하고 있고, 성경 말씀 그대로잖아요. 마지막 때에 처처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 기근과 전쟁의 소문이 일어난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얼마나 지금 오래 가고 있습니까? 미국도 지금 국내 사정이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반정부 시위가 미국 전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고, 트럼프는 군인을 무력을 동원해서 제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 우리가 사는 세상은 평온할 날이 별로 없어요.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볼 땐 평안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의 품 안에서 평강을 얻어야 됩니다.
함께 우리 유튜브 꿀송이를 함께 하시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들, 우리가 기도를 모아야 되겠어요. 이스라엘과 이란이 세계 3차 대전으로 비화될 수 있는데 하나님 간섭하시고 개입하셔서 이 전쟁이 빨리 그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그치게 해주시고, 오늘 또 시편 78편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다 죄된 역사들이 가득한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우상 숭배한 그 죄가 얼마나 큰지, 주여 우리의 자녀들이 자자손손, 우리가 세상을 떠나 우리는 천국에 가 있더라도 우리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고 예수님 잘 섬기는 우리 자손들 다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제도 제가 가까이 계신 선교사님들 제가 함께 모여서 같이 우리 이 세계 이 위기 앞에서 우리 함께 기도하자고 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세상 흔들리고 전쟁의 소문 끝이 없습니다. 지구촌 여기저기가 성할 곳이 없습니다. 아버지, 관세 전쟁도 아버지 나라마다 아버지 참 모두가 힘들고 어려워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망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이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지으시고 주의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온 세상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가득하게 될 때에 얼마나 얼마나 우리 주님 모시고 기쁘고 행복하게 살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 세상을 내려다보시고 주님 거룩한 손 뻗치셔 아버지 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나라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셔서 세계 만방에 예수 이름 전하는 선교 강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손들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우리 인생의 아버지 소중한 구원자이심을 깨닫고 예수님 잘 믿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